이제 전체시 안 좋은 점이 뭐냐? 던지는 놈들이 있거든요. 조금이라도 팀원이 마음에 안 든다. 이제 그러면은 바로 이제 전체수로 정글 <laughs> 정글 위치 브리핑 실시간으로 해주고, 방풀이 필요 없음. 방풀이 필요 없음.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. 그러는 걸 본 적이 있을 뿐입니다. 내가 <laughs> 본캐 공개 안 하는 이유. 어, 이럴 거 뻔히 알기 때문에 실시간 전적 검색 당하거든요. 오피타 지지 들어가면은 항상 그 새로 고침 <laughs> 버튼 눌려 있고. 아, 트위치에서 야, 진짜 그거 나 진짜 보고 놀랐어. 방장 실시간. 어, 이렇게까지 한단 말이야. 어. 자, 억까 자제 부탁드립니다. 스토킹이 이래서 무섭습니다.